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 팀장입니다.
네, 여러분들 야동 많이 보시죠?
네네.
저도 이게 심심하면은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뭘 볼까 이렇게 고르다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저도 모르게 잠드는.
네.
요즘 뭐 나이가 드니까 별로 재미도 없고 막 그러긴 한데 이 야동을 보는 건 괜찮아요. 보는 건 괜찮은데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봐서는 안 됩니다.
네.
이게 제가 각각 또 변호했지 않습니까?
네.
이게 뭐냐면은 어린애들, 청소년들이라든지 이제 미성년자들의 어떤 자위 영상이라든지 미성년들끼리 뭐 성관계를 하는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미성년과 하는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봐서는 안 돼요.
음. 네.
이게 어떤 죄였냐면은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이게 청소년 성보호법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크게 처벌하는 그런 법이 있습니다.
네.
거기 보면은 이제 11조죠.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제작한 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런 규정이 있어요.
음.
이게 뭐냐면은 요즘 다 인터넷으로 이렇게 화상 채팅할 수 있잖아요. 그거 하면서 어린애들을 이렇게 나이 든 사람들이 꼬시는 거예요. 야, 아저씨한테 이거 한번 보여줘봐. 애들이 아직 좀 정신적으로 미숙하기 때문에 막 따라서 하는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만약에 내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인터넷에 뿌린다, 이런 사람들은 제작죄로 다 처벌하거든요.
네.
근데 이런 사람들을 판매하거나 뭐 대여하거나 배포하거나 이런 사람들도 5년 이상 유기징역이에요. 이게 법이 바뀌었어요.
음.
원래 벌금형도 있었는데 몇 년 전에 이제 뭐 박주빈, 조주빈 사건, 뭐 각하 사건 이런 것 때문에 벌금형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뭐가 또 생겼냐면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구입을 하거나 돈 주고 사는 거, 그 다음에 이거 알면서 소지 시청한 자는 1년 이상 유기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이런 규정이 있어요. 내가 봐도 되냐? 봐도 돼요. 이제는 봤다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음.
못 봤다라고 해야 돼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소지한 자, 내가 이제 다운로드를 받으면 소지거든요. 근데 구입은 뭐냐? 내가 그 사람한테 돈 주고 사는 거예요.
음.
이런 사람도 1년 이상 유기징역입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열심히 싸우면 집행유예가 나오죠. 근데 이번 의뢰인은 그때 당시 범죄 당시는 대학생인데 군대에서 휴가를 나온 상황에서 이제 휴가 나오곤 하면은 좀 밤에 야동 좀 보고 싶잖아요. 이게 혈기왕성할 때니까.
그쵸.
근데 이제 뭐 요즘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도 되는데 그 요즘 뭐 젊은 사람들은 트위터라든지 뭐 인스타그램 이런 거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네네.
거기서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자위 영상 판다라는 글을 올린 것을 보고 연락을 한 거예요.
음.
이제 SNS를 통해서 라인 아이디를 통해서 연락을 한 겁니다. 하니까 이제 제일 싼 게 뭐 3,000원입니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산 거예요. 사가지고 봤더니만 완전 자기 스타일도 아니 그냥 뭐 별로 재미도 없는 그냥 자위 영상이 있어가지고 그냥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덮어놓고 있었는데 한 5, 6개월 후에 경찰로부터 연락이 옵니다. 어떻게 연락이 오냐면은 너 이거 아청물이다.
음.
그 자위 영상 하던 그 아이가 그 중학생이었다.
아.
너 이거 돈 주고 샀으니까 너 1년 이상의 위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온 거예요.
오.
그 관련 사건을 보니까 한 수백 명이 있더라고요. 수백 명이.
음.
수백 명 있는데 저희 의뢰인은 피고인은 너무나 어이없어가지고 나는 알고 산 게 아니다. 알았으면 안 샀지. 내가 이런 데 관심 있는 것도 아닌데 어린애들 거 봐서 뭐합니까? 근데 저희는 진짜 열심히 다퉜습니다. 이거 저 없었으면은 아마 이분은 성범죄자가 됐을 겁니다.
음.
그런데 제가 절대 구입한 사실은 있지만 모르고 구입했다. 어른인 줄 알았고 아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다. 그리고 검사가 얘기했던 그 이제 트위터 프로필에 보면은 나는 15세입니다 라고 적혀 있는 게 있는데 그건에 들어가 본 적도 없다.
음.
여러 가지를 주장했어요. 진짜 제가 트위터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프로필을 클릭을 해야지 안에 들어가지 바깥에서 글만 봐가지고는 그 프로필 안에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증인도 부르고 해가지고 열심히 싸웠거든요. 결국에 이제 1심 재판부가 이제 구입한 사실은 인정되지만 이제 알면서 구입했다라는 것이 합리적인 의심 여지 없이 증명되었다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런 건 제가 나중에 이제 뭐 블로그로 글을 한번 써볼 법도 한데 자의 영상 판단하는 그런 글 위에는 뭐 15세다라는 글도 없었고 내가 어떻게 이제 들어가서 봤는지 전혀 그런 것도 몰랐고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막 해서 뭐 청소년이면 알면서 구입했다고 보기 어렵다. 막 이렇게 1심 판사가 잘 해줬어요. 1심 판사 합의부였거든요. 세 분의 판사님께서 정말 열심히 판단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무죄다라고 판단을 해주셨고, 근데 검사가 당연히 항소하죠. 검사가 항소했는데 항소장 내용이 진짜 어떻게 보면 가관이었어요. 제가 뭐 경험칙상을 봤을 때 프로필을 확인하지 않고 프로필에 있는 15세입니다라는 걸 확인하지 않고 샀을 리는 없다. 당연히 프로필을 보고 사는 것이 일반적이고 경험칙에 부합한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검사님께서. 그래서 제가 이제 항소심은 쉽게 이기겠구나라고 판단을 했고 바로 판결문을 내려주셨는데 여러 가지 봤는데 뭐 검사가 주장하는 바와 같은 사실로 인해 위법은 없다. 그래서 검사의 항소 이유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해서 무죄가 지금 확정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건 검사가 상고 안 해가지고 확정이 됐고 정말 최근에 받아봤던 성공 사례 중에서 조금 짜릿했던 무죄 성공 사례였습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무죄 받는 법이라는 책을 쓸 때도 꼭 들어갈 어떤 사건이어서 오늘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
네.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좀 너무나 억울하신 분들 있잖아요. 형사 사건에서 억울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꼭 변호사를 쓰셔야 하고요. 뭐 인터넷에서 막 광고 보시고 어디 전문이다 전문이다 이런데 쓰지 마시고 정말 진정하게 내 입장에서 내 얘기도 좀 들어주고 밤새 일하는, 저 어제 진짜 새벽 2시 반까지 있었잖아요.
음. 네.
애기 재워놓고 의뢰인이랑 1시간 반 통화하면서 그 이제 초안 작성하고 2시 반 넘어서까지 작성을 했었는데 열심히 일하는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다투기를 바랍니다.
그쵸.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소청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네. 명재법률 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